얘기를 하시는 걸 좋아하시잖아요.
응, 다
그래서 사장님 영상이 인기가 있는 이유도 단점도 많이 얘기를 하고 편집 없이 들어가니까.
인기는 아직 없어.
<laughs>
<laughs>
근데
네, 이거 편집 없이 다 합니다.
제가 그 각 농약방에서 이제 손님들 계실 때도 말씀을 항상 드려요. 단점을. 단점을 얘기를 안 드리면 무조건 클레임 거리예요. 단점을 알아야지 보완하는 방법도 알 수가 있는 거고.
맞아요. 요거는 품종 뭐예요?
요거는 칼타이탄인데 아까 보신 품종이랑 같은 건데 물이 이쪽 밭이 조금 더 많은 밭이에요.
위쪽하고 요 아래쪽하고는 확실히 좀 다르네.
예, 기울기가 저쪽이 훨씬 심하기도 하고 여기가 짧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수세가 더 좋은데?
여기 물을 더 많이 먹었습니다.
예.
이게 이거 뭐 어디로 들어가도 이거 애매한데, 이게 칼타이탄이 이렇게까지 원래
어디로 들어가요? 그러게, 이거 나 칼타이탄 이렇게 무성한 거 처음 봤네.
이분이 이 칼타이탄 매니아가 될 수밖에 없다니까요.
예. 아, 근데 이거 돌아다니다가 이거 다 막 뚜둑 소리 나는데 지금? <laughs> 이거 괜찮은가?
<laughs>
혼날 것 같은데?
아, 제가 또 예전에 또 열심히 다녀야죠. 뭐.
예.
이거 다 엄청 우와,
꽃 진짜 많이 달렸어.
이게 극조생이다 보니까 이게 힘을 유지만 해주면 이런 밭 못 보셨을 거예요.
와. 예.
칼타이탄 신비너스 중에서 끝났지 뭐 벌써.
칼타이탄은 지금 자, 얼굴은 안 나오고 목, 뭐냐, 어깨까지만 나오는데, 저기 대리님 키 몇이에요?
네. 네. 제가 185입니다.
100.
지금 신발 신었으니까 187 정도 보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런데 허리까지 왔으니 잠깐만 차 빼야겠다.
이거 허리가 가슴까지 오는데.
차 빼야 되지 않아요?
예, 예, 차 빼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저 차 대놓고 오느라고. <laughs> 예, 여기 뭐 주차장도 없어.
농로 다니는 게 다 그렇죠. 없죠. 이거 밭자리 주차장 있으면, 이야,
그냥 길 한복판에 있어요.
산골짜기죠, <laughs> 거의.
예.
예, 지금 보았을 때 여기가 키가 제일 작거든요, 요 나무가.
예.
근데도 제 허리 정도까지 오니까.
예. 대리님이 지금 키가 185잖아요.
네, 85에, 네,
185인데 허리 온다는 거는 이 칼타이탄에서는 거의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네, 아마 진짜 동네에서 농사 꽤 지으신다, 나는 물도 잘 주고 점조고수까지 다 깔아놓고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사실 힘드실 거예요.
그거는 이 아버님의 기술이라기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이 그 뭐지?
특성을 잘.
품종에 대한 특성을 확실하게 이해를 하시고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고추종자는 단점이 없어요, 사실.
맞춰서만 하면. 네.
특성을 제대로 이해하느냐 안 하느냐 그 차이지.
한국 사람한테 한국말하고 미국 사람한테 미국말을 해야지 <laughs> 섞어서 하면 뒤죽박죽하면 못 알아듣잖아요.
그러니까 단점이 극명하게 있었으면은 이거 품종 안 나오지.
그렇죠. 예.
그러니까 판매되고 있는 품종들이 대부분 다 그래요.
그렇죠. 이거는 극명한 단점이 보완을 할 수 있으면 나오는 거고, 아니면 못 나와요.
그러니까 요 칼타이탄하고 신비너스는 사실 내가 좀 아까워.
그래서 이게 정말 기술자들이 들어가시면 기가 막혀요.
예. 제가 칼라탄은 손가락 꼽을 정도로 팔긴 팔죠.
그렇다고 봐야죠, 사장님.
근데 칼타이탄하고 신비너스는
안 나가지. 왜냐하면
대리점이 한 몇백 개 되면 내가 거의 밑바닥일 거야. 판매량으로 따지면은.
<laughs> 다 비슷.
근데 이건 특성이 명확해, 확실히. 그죠?
이거는 무조건 하실 거면, 저기 보온 덮개 하실 거면은 진짜 한 50일 육묘도 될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생각에.
근데 50일 육묘라는 게 익숙치가 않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
네. 이렇게 해서 되나 되나 싶어가지고 열흘씩 늘어나시거든요.
예. 그리고 50일 만에, 아니, 60일 만에 나오려고 하면은 진짜 고온으로 쫙쫙 절간 길게 잡아놓은 다음에 나가야 되는데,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그 오릴 때 흙내를 맡으면 그때 쭉 올라가니까.
아니, 모종상에서.
예. 모종상에서도 키는 키워야 돼요.
그러니까 뭐냐, 다른 품종 90일 정도 키워야 되는 품종하고 같이 육묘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지. 이거는 파종을 늦게 한다라고 해서 맞춰지는 게 아니라서.
맞아요.
아, 근데 오늘 안 더워서 좋네.
그래요. 아까 저 올라올 때 비 엄청 왔었는데, 어우, 또 뿌린다, 또 뿌린다.
근데 웬 땀을 그렇게.
습하잖아요. 근데
몸이 안 좋은가?
아, 허한 모양이에요. 고추 먹고 기운 차려야 되나? 원래 이 칼타이탄 품종이 한 2, 3년 전에 저기 나무 사이에 들어갔었거든요.
어디 나면 아, 왜?
여기 지금 사과나무 사이에. 사과가 어릴 때, 아직 수확을 못할 때
아, 사과 키가 안 클 때?
키우고 있는 와중, 이제 수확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 중일 때 요 사이에 들어갔었는데, 이야, 기가 막혔어요.
예, 예, 예,
그때가 8월 초에 왔었는데도 지금 오늘 날짜로 따지면 한 15일? 보름 전에 와서 한번 봤었었는데
예.
키가 이거보다 더 컸어요.
그럴 수밖에 없겠네.
그쵸. 나무 사이에 들어가 있지.
예.
햇빛으로 가려주니까 이제 살짝의 음지가 됐지.
더, 예, 그러니까 햇빛 받으려고 더 크겠네.
거기다 나무 키우고 있는 중이었으니까 물을 꾸준히 잘 주셨지.
여기도 딱히 볕이 막 엄청 잘 드는 것 같진 않아요.
지금 이 자리
예. 남향인지 동향인지 내가 그 방향치가 없어가지고 내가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게 키가 큰가?
이게 더 그렇게 해서 더 클 수도 있죠, 분명히.
이거 그냥 대충 키운 것 같으면서도 이 지금 여기 순을 다 따주신 거 보니까 대충 키우시진 또 안 하셨고.
근데 그러지. 예.
근데
사과하시는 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과하시는 분들이 도장지라든지 이런 걸 계속 꾸준히 제거를 해주셔요.
와,
근데 보세요, 지금도 이틀 전에 수확했다고 하시는데 이분이 이 칼타이탄의 제일 좋은 특징 중에 하나가 이게 이거 올라가는 속도가 빠르다는 거예요.
네, 그렇지. 습기
지금 이틀 전에 수확을 하셨으면 딸 게 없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봐도 딸 게.
맞아요.
응.
저기 습기를 다들 좀 살짝 오해하시는 게, 익는 것까지가 숙기거든요.
그렇죠. 꽃이 달리는 게 숙기가 아니에요.
예.
꽃이 아무리 빨리 달려봤자 그 꽃이 수정을 못하고 수확이 안 되는 저거라면.
그래서 엄청 늦은 품종들 있잖아요.
예, 예.
그게 그냥 첫물만 손해보는 게 아니야.
계속 손해보죠.
예.
예. 그리고 지금 저희 회사 조생종 품종들 같은 경우에는 특징 중에 하나가 숙기가 비슷한 그 어떤 고추들보다 이거 올라가는 속도가 빨라요.
맞아요.
예. 그거는 진짜 어마어마한 장점인데 잘못하시면은 고추 따다가 <laughs> 진짜.
건조기 용량은 누구나 다 모자라거든, 사실.
그렇죠.
두 물째, 세 물째는.
그렇죠. 그렇죠.
그때 로딩 딱 걸리는데 칼라탄 같은 거 하면은 로딩 많이 걸리지. 빠르니까 착과량 많고.
그렇죠. 예. 예, 칼라탄으로 3번 이상 하시면 거의 매일 따야 돼요.
아, 근데 오늘 영상 찍으면서 반말 너무 많이 했다.
아, 너무 대화했나요, 그냥?